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기출문제 해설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순서적으로는 국사를 찍은 다음에 이제 자원 해설, 그 다음에 이제 개론, 법규 이런 순으로 제가 이제 찍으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과목으로는 두 번째인 관광자원 해설입니다. 국사 강의가 조금 길었죠. 다른 과목의 배점이 두 배다 보니까 또 중요한 내용도 많고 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원 해설은 이제 국사하고 연결돼서 1교시 과목으로 이제 배정이 돼 있는데, 이 관광자원 해설이 굉장히 어렵죠. 해야 될 게 너무 많고요. 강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걸 좀 구분을 해서 어느 정도 점수까지만 맞게 하는 거지, 아주 고득점은 사실 힘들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 2016년 9월 달에는 고득점이 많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상반기 특별시험에 비해서 이 하반기 시험이 좀 자원 해설이 좀 쉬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지금 이 강의는 2016년 특별시험인 관광자원 해설의 기출문제 해설입니다. 요 다음 시간에 이제 관광자원 해설의 이제 일반 시험의 해설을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26번이죠. 1교시에 1번부터 25번까지가 국사이기 때문에 26번입니다. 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동굴을 모두 고르면 이랬죠. 사실은 이 문제가, 이 유사한 문제가 한번 나왔어요. 오래전에. 오래전이기도 몇 년 전에 나왔는데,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동굴이 이제 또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천연기념물로, 그러니까 동굴은 동굴인데 천연기념물로 지정되다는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물어본 걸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교재에, 지금 여러분들이 에듀피디의 이제 자료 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그리고 제가 만든 3세판 책에는 이제 이미 2016년 특별시험까지는 이제 기출문제 해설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책의 내용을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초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듀피디에 이제 그 자료를 올렸으니까 그 자료를 프린팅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준비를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만장굴, 익산 천호동굴 이런 것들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동굴인데, 제주도에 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김녕굴도 있고요. 당처물 동굴, 수산동굴, 협재굴, 황금굴, 소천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 굉장히 좀 문제를 내는 의도는 알겠는데 이렇게 외워야 될 동굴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내는 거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는 별로 이렇게 선호하는 형태의 문제는 사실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를 수 있는 그런 문제를 내야 되는데, 그죠? 충북 단양에는 또 뭐가 있냐면 여기는 없지만, 그죠? 고수동굴, 온달동굴, 노동동굴 이런 것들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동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북의 익산의 천호동굴. 그래서 가와 나가 답이 되겠네요. 그죠? 전북 익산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할랄 음식 단지라 그래가지고요. 지금 조금 그 공사 진척이 조금 더디긴 한데, 이슬람 사람들이 돼지고기 넣은 음식 안 먹잖아요. 그래서 그런 할랄 음식 단지를 만들고 있는 곳이고, 마한의 옛날에 수도였다. 이렇게 평가를 받는 곳이기도 하죠. 익산은 옛날 이름이 이리였는데, 이리라는 시가 그 다이너마이트가 터지면서 그 이리역 부근을 비롯해가지고 이리역이 굉장히 큰 피해를 입었다고요. 그러니까 이리시가 그래서 그 이름을 바꾼 거죠. 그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울진의 성류굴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강원도에는 그 정선의 화암굴이 아니라요. 산호동굴이에요. 산호동굴. 그래서 정선의 화암굴이 아니라 천연기념물은 정선의 화암굴 대신에 정선의 산호동굴이 들어가야죠. 제 프린트물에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으네요. 그 다음에 자연